노오븐, 노설탕, 노밀가루. 부드럽고 촉촉한 바나나빵을 오 분이면 만들 수 있어요.
너무 맛있어.
먼저 럽마셀tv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바나나는 신선한 것보단 검은 반점이 있는 것이 더 맛있어요. 바나나 한 개를 껍질을 까줍니다. 포크를 사용해 으깨주어요. 다 으깬 바나나에 계란 한 개를 넣어줍니다.
그러면
아몬드 가루를 세 스푼 넣어줍니다. 아몬드 가루가 없으면 아몬드를 갈아서 넣어도 돼요. 달달하게 먹고 싶어 알룰로스를 넣었는데 생략 가능합니다. 집에 요거트가 있어 두 스푼 넣어주었어요. 이것도 생략 가능합니다. 마카다미아가 있어 그냥 넣어봤어요. 다이소에서 파는 전자레인지 냄비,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. 전자레인지에 사 분 정도 돌립니다. 바나나 케이크 완성! 꼭 다이소에서 냄비 구입해 써보세요.
되게 잘 닦여. 시럽을 뿌려줬고요.
당류 제로인 메이플 시럽 뿌려서 먹으니 진짜 꿀맛이네요.
어떤 맛일지.
다이어트와 건강에도 좋은 바나나빵 손쉽게 만들어 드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음.